오늘은 서울 카페 소개 영상입니다. 첫 번째 카페입니다. 포빅 베이직입니다. 이 집은 베이글과 커피를 파는 그런 카페예요. 매장은 꽤 큽니다. 주문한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나왔습니다. 사실 이 집은 베이글 맛집이니까 베이글을 꼭 드셔보세요.
두 번째, 엔트라사이트 합정점입니다.
드립커피 한 잔 마시면 너무 행복합니다.
엔트라사이트는 다른 지역 매장도 있어서 드립커피를 드실 수 있습니다. 1층에서 커피를 주문하는 시스템입니다. 친구나 가족끼리 오셔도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.
전체적인 카페 디자인은 창고형 카페입니다.
원두는 두 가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산미가 있는 맛, 고소한 맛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.
빈티지한 카페에서 커피 한 잔 어때요? 세 번째, 컵스커피입니다. 망원동에 위치하고 있고요. 이 집은 빈티지와 따뜻한 감성 인테리어가 독보적입니다. 매장은 깔끔하고 군더더기가 없습니다. 무엇보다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십니다. 이 집은 시그니처 컵스커피를 꼭 드셔보시길 바랍니다. 커피 가격은 5,000원부터 시작합니다. 인스타 감성이 느껴지는 이쁜 커피를 마시고 싶을 때 한 번쯤 가서 맛있는 커피를 드실 수 있습니다.
4番目に紹介するのはノープランコーヒーというお店です。광명イケアの近くにあるカフェです。お店がとても可愛くて、とても綺麗でした。ここで一番おすすめなのがミルクティーなんですけど、紅茶の味がとても濃くてずっと飲みたくなるような味でした。
다섯 번째, 미켈레 커피입니다. 더 현대서울에 있는 미켈레 커피. 원래 본점은 용인에 있습니다. 카페 분위기가 고급스럽고 분위기가 있습니다. 주말에는 항상 웨이팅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가격이 참 착합니다. 커피 종류도 선택이 가능하니까 원하시는 입맛에 따라서 선택해주세요. 맛있어요. 따봉. 여섯 번째, 락떼 스피릿입니다. 매장 분위기는 미국 감성입니다. 주문과 동시 음료를 제조해 주십니다. 사장님이 미국 감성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고소한 라떼가 나왔습니다.
이 집은 라떼 맛집입니다. 라떼가 정말 맛있어요. 아인슈페너도 있으니까 꼭 드셔보시길 추천합니다. 일곱 번째, 커피 진심 베이커리입니다. 베이커리 빵집답게 다양한 빵 종류들이 보이네요. 이 집은 스콘이 정말 맛있어요. 신기한 게 이 집은 드립커피 자동 머신이 있어요.
네네네. 부탁드리겠습니다.
맛있는 드립커피 한 잔 드시러 오세요. 여덟 번째, 삼성동에 위치한 블루보틀 매장입니다. 이 매장은 테이크아웃 매장입니다. 직원들이 일단 너무 친절합니다. 테이크아웃 매장이기 때문에 기다리기 싫은 분들에게 딱 좋은 장소입니다. 다양한 원두도 구매가 가능합니다. 맛있는 커피 한잔 하세요. 아홉 번째, 잼잼 카페입니다. 연남동에 위치하고 있고요. 이 집은 흑임자 라떼가 유명한 매장입니다. 주문은 패드 미니로 할 수가 있습니다. 매장 안은 생각보다 작았어요. 흑임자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. 오늘의 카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
흑임자 라떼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